삼성 웰스토리는 지난 40여 년간 대한민국의 식음 서비스를 선도하며 급식 1위 기업의 위상을 공고히 해왔습니다. 이제 우리는 급식을 넘어 스마트 헬스케어 솔루션 기업으로 진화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현재 삼성 웰스토리에서 IT 혁신그룹에 있는 신경식 프로라고 합니다. 현재 맡고 있는 업무는 MES 시스템에 대한 구축, 운영, 안정화 업무 담당하고 있고요. 현재 부가적인 업무로서는 지금 PLM이라는 제품 수명주기 관리 시스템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삼성 웰스토리는 급식 및 식자재 납품을 하고 있는 유통 서비스 회사이고요. 이 간편식 시장이 코로나 이후에 조금 커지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니즈를 조금 충족시키고자 이번에 새로운 사업으로서 CK 아산공장이라는 또 제조 시스템을 좀 도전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23년 8월에 저희가 MES 컨설팅을 시작으로 해서 좀 인연을 맺게 되었고요. 그 이후에 24년 1월에 14개월의 구축 프로젝트까지 해서 총 2년 가까이 되는 기간 동안 이 미라콤이랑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고, 지금 현재 유지보수도 미라콤의 일부 인력분께서 담당을 해서 같이 인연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MES 프로젝트는 경쟁 입찰로 진행을 했고요. 경쟁 입찰을 진행하는 중에 저희가 아는 여러 업체들이 참석을 했는데 그 중에서 미라콤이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아 저희와 진행을 했고, 저희가 MES 구축을 진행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봤던 요소는 식품업계의 MES 구축 경험이 있느냐를 보았는데요. 미라콤이 거기에 좀 가장 충족을 했었고, PI 컨설팅 때 진행을 했던 그러한 결과물들이 저희가 현업이 많이 만족을 하시고 이후에 본 프로젝트에서도 미라콤과 함께 갔으면 좋겠다라는 의사를 많이 밝혀주셔서 프로젝트까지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미라콤 MES 솔루션의 가장 좋은 점이라고 하면은 많은 영역들에 대해서 모듈화가 되어 있지만 그게 또 한 몸처럼 보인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으로 볼 수 있는데요. 저희가 이번에 도입을 할 때 MES뿐만이 아니라 WMS, 그 다음에 EAI, 그 다음에 MC와 같은 여러 가지 모듈들을 같이 도입을 했는데, 그것들이 각자 모듈화 되어 있고 전문성을 가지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유지보수나 구축이 조금 되게 쉬웠고요. 사용자 입장에서는 그런 것들이 여러 개의 시스템으로 보이지 않고 하나의 시스템으로 보일 정도로 또한 통합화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설비 연계와 MES 연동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보통은 저희가 SmartFactory 레벨이 좀 낮다 보니까 설비 연계를 많이 진행을 하지 못하는데, 이번에 저희 구축함에 있어서는 설비에서 올라오는 많은 데이터들을 수집을 하고 가공을 해서 MES에서 좀 그것들을 좀 의미 있는 데이터로 좀 보고 사용을 했다라는 점에서 좀 가장 만족하는 기능으로 꼽고 있습니다. 입고 단계에서는 저희가 태블릿을 통해서 품목에 대한 그 품질 검사 값을 기입을 하시고, 또한 포장 단계에서는 중량 검출기나 엑스레이, 이물 검출기에서 올라오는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일지 관리도 하고 계십니다. 자동화 포장 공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생산의 대부분이 주문 기반의 생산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약 70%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요. 내포장 단계에서 작업자가 품목을 포장만 하시면은 그 포장된 품목이 표시사항이 붙고 중량 검출을 지나서 그 다음에 라벨이 붙고, 그 다음에 출하를 할 수 있는 배송 라벨이 붙고, 그 다음에 실적 입력이 되고, 그 다음에 분류장으로 이동이 돼서 출하를 할 수 있는 형태까지 일원화되어 있는 구조여서요. 이거는 그 식품뿐만이 아니라 좀 다른 쪽에서도 좀 참고를 할 만할 수 있을 정도, 자랑을 할 만할 수 있을 정도의 좀 좋은 프로세스라고 보고 있습니다. MES를 처음 도입한다라고 하면은 좀 막연한 생각을 많이 하십니다. 어떻게 도입을 해야 되고 이 시스템이 어떤 시스템이고 그런 것들이 있는데, 미라콤 MES 같은 경우는 기본 기능이 좀 탄탄을 하고 베이스가 잘 깔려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을 할 필요가 없는 시스템이다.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저는 미라콤과 일한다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던 것 같습니다. 마치 제 동료와 일을 한다라고 생각을 했던 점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웰스토리에 좀 부족한 점이나 보완해야 될 점 또는 좀 문제점 같은 것들도 본인의 회사 일처럼 조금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주셨던 게 정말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성공적인 프로젝트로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미라콤 전사적으로도 지원을 좀 적극적으로 해주셔서 좀 이 자리를 빌어 웰스토리를 대표해서 감사 인사드립니다.